고양이는 길에서 볼 수 있는 길냥이를 비롯해 이제는 집에서 모시는 사랑스러운 주인님으로 많은 집사 덕후를 낳은 인생의 동반자로 흔히 볼 수 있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고양이는 목숨이 9개 달린 동물이다. 웬 생뚱맞은 소린가 싶지만 꽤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알고 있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TV 만화 시리즈 가필드에서도 가필드 자신의 목숨이 9개라는 점을 어필하기도 하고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의 대사 중에서도 고양이의 9목숨 중 하나밖에 없다 라는 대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럼 이런 이야기는 왜 나오게 된 것일까요? 고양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실로 역사가 매우 깊은 동물인데요. 고양이 목숨이 9개라는 속설은 이집트 신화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숭배한 아툼라라고 불리는 태양의 신은 지하세계를 방문할 때마다 고양이의 모습으로 변장했다고 하는데요. 전설에 의하면 이 태양의 신이 8개의 신을 낳았기 때문에 한 몸에 9명의 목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숫자 9를 행운으로 여기는 중국에서 시작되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스페인에서는 고양이가 7개의 목숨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탄생한 고양이 목숨설은 전설을 포함해 우리가 잘 아는 문학이나 매체에서 종종 이야기되곤 하는데요. 이런 이유든 저런 이유든 예뻐 보이기만 하는 고양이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의 역사는 지금으로부터 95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2001년 발견된 키프로스 섬 남동쪽의 실로우로 캄보스에서 발견된 무덤에서 사람과 함께 묻힌 고양이의 뼈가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이미 신석기 시대부터 고양이가 인간 곁에서 살아왔다는 것이 증명되는 일이었습니다. 고양이의 역사하면 떠오르는 나라는 뭐니뭐니 해도 이집트이겠지요. 이집트는 예로부터 고양이를 신으로 받들며 신성시 여겨왔습니다. 이집트의 여신인 바스트는 고양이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바스트는 이시스의 여신의 영혼의 화신으로 불가, 음악, 기쁨, 성욕, 풍요, 가족, 출산을 상징하는 여신이었습니다. 바스트의 모습은 고양이 머리를 가진 여성으로 형상화되어 있는데요. 그 때문에 고양이는 인간보다도 더 호화스러운 대접을 받기도 하였으며 고양이를 상대로 한 범죄는 매우 엄벌하게 처벌되었다고 합니다. 고대 이집트는 농업을 하면서 곡식을 갉아먹는 쥐 때문에 골머리를 앓자 쥐를 잡는 고양이를 기를 것을 적극 장려하고 세금 혜택까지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신의 아들인 파라오를 제외하고 어떤 사람이라도 고양이를 죽이면 사형을 당했고 자신이 기르던 고양이가 죽으면 가족들은 눈썹을 모두 밀고 3일 동안 애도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다른 한 가지 유명한 이야기는 쥐로 인해 퍼졌던 페스트가 이집트에는 퍼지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다 쥐를 잡아준 고양이 덕분이었다고 하는 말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고양이가 죽으면 미라화해서 묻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증명하듯이 사카라, 베니아산, 부바스티스 등에서 많은 양의 고양이 미라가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이집트 나일강 서쪽 연안에 있는 베니아산에는 바스트의 신전터가 있는데 이곳에서만 고양이 미라 30만 개를 발견하였고 고양이 미라 부근에는 다음 생의 먹이가 될 쥐의 미라까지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고양이 모양의 조각상과 청동상 등 다양한 고양이 상징물들이 발견되었는데요. 이집트 관련 영화 중에서 유명한 미이라에서 이모텝이 자꾸 여자친구를 뺏어가려 하자 화가 난 주인공이 고양이를 이모텝에게 보여줬더니 이모텝이 냅다 도망가는 장면을 보더라도 고대 이집트 사람들에게 고양이는 엄청나게 신성시되고 존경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집트의 고양이 사랑이 이집트를 몰락시켰다고 하는 내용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기원전 5세기경 페르시아 제국은 이집트를 침략했습니다. 그곳은 이집트의 철옹성이라고 불리는 펠루시움이었고 오늘날 펠루시움 전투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페르시아는 막강한 군사력을 자랑했지만 이집트도 만만한 상대는 절대 아니었는데요. 이때 페르시아의 왕인 캄비세스 2세는 이집트의 문화를 이용하여 전략을 짜는데요. 그 전술은 바로 고양이를 이용하자입니다. 왜? 응? 이러실 수도 있는데 페르시아군은 살아있는 고양이를 저마다 방패에 묶거나 몸에 묶어 진격을 했고 방패에 바스트 여신의 문양을 새겨 넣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페르시아 전사들을 본 이집트인들은 차마 고양이를 죽일 수 없어 전쟁에 패배했고 이 전투로 인해 이집트는 큰 타격을 입고 쇠락의 길을 걸으며 마지막 여왕인 클레오파트라를 끝으로 이집트는 멸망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고양이 때문에 웃고 울은 이집트의 역사가 있지만 고양이가 모든 역사에서 신성시되거나 이쁨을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세 및 근대 유럽에서는 고양이를 불길한 동물이라고 하며 무차별적인 사냥을 했었는데요. 중세 말기에 들어서면서 마녀 사냥이 유행하게 되고 마녀와 같이 다니는 동물이라며 재판에 내세워 산채로 불태워 죽거나 때려 죽이는 일이 성행했다고 합니다. 이교도들의 숭배의 대상이며 유럽 카톨릭에서는 검은 고양이가 악마의 화신으로 여겨져 천대받고 몰살에 가까운 죽임을 당했는데요. 이때 고양이의 개체수가 줄어들자 흑사병을 일으키는 쥐가 늘어버려 유럽 전체의 인구 절반이 감소한 페스트가 퍼진 원인 중 하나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양이를 너무 사랑해서 많이 키우다 보니 쥐가 없어져 페스트를 막았다는 이집트하고는 정반대되는 이야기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다양한 역사를 가진 고양이들은 아직까지 전 세계에서 다양한 의미를 부여받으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고양이의 묘가 70 노인을 뜻하는 모와 비슷한 발음이라 장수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고, 일본에서는 복을 부르는 동물로 가게 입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양이 인형 마네키네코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 성스러운 동물로 여겨지는 버만 고양이는 미얀마의 옛 이름 범안과 같은데 승려들과 함께 지내면서 신성한 고양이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고양이라는 뜻의 쿠칭이라는 곳이 있는데 고양이 박물관과 곳곳에 고양이 동상이 세워질 만큼 고양이를 또 하나의 가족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베트남, 라오스, 태국에서는 쥐를 잡아주는 고마운 존재로 십이지신의 토끼 대신 고양이가 들어갈 정도이며 모로코와 터키 역시 쥐를 퇴치하는 고마운 동물로 인식되며 이슬람 성전인 모스크에 사람은 함부로 출입이 안되지만 고양이는 제한 없이 드나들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고양이를 영약한 동물이라고 믿었고 공포영화 소재에도 간혹 등장하기도 했었지만 지금은 고양이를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집사 타이틀의 유행과 나만 없어 고양이를 외치는 사람이 점점 느는 것으로 보아 고양이의 귀여움과 존재감이 요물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고양이 역사 속 이야기와 모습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어떤 이유든 생명의 소중함과 그 무게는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동물들을 학대하거나 가볍게 여기는 행동은 범죄이며 위와 같이 고양이 말고도 역사 속에 신격화된 많은 동물들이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을 수 있으니 존중하고 아끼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